이제 이 쿠로미 모자에 이 귀를 뜨겠습니다. 역시 이 색깔로 보시기에 좀 편하게 매직링 고리 걸어서 한 코 떠놉니다. 귀의 이 부분이 여기에 넓게 밑에 부분에 차지하는 그 부분의 코, 그 부분의 코가 15코 필요합니다. 15코 떠볼게요. 지금 이제 한 코 뜬 거고, 둘, 셋, 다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당겨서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15코를 뜹니다. 귀 밑에 부분입니다. 붙여주시고 메뜨기로 붙여주시고 기둥 떠주시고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납니다. 15코니까 그대로 증감 없이 다시 또 15코를 떠줍니다. 한 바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15바퀴를 뜹니다. 15코를 뜹니다. 그리고 붙여줍니다. 첫 코에 오그라드는 것을 이렇게 펴서 15코를 떴습니다. 이렇게 하고서 양옆에서 귀 양옆에서 늘려도 늘려도 양옆, 줄여도 양옆 이렇게 나옵니다. 15코니까 한 코 떠주시고 기둥에다가 지금 한 코 1, 2, 3, 네 번째 코, 4번 코에다가 짝으로 늘려줍니다. 한 번 더 떠주세요. 네 번째 코에다가 그 다음에 쭉 한 코씩 뜹니다. 쭉 한 코씩 뜹니다. 어디까지 쭉 한 코씩 뜨냐 하면은 붙이는 부분 있잖아요. 뺑 한 바퀴 돌려서 붙이는 이 기둥 부분에서 역으로 거꾸로 4, 3, 2, 1 요 부분 역으로 4번이 되는 거겠죠. 여기다 한 코 더 떠줍니다. 양쪽에서 한 코씩 더 떴습니다. 그 다음에 3, 2, 1 하고 붙여줍니다. 빼뜨기로 기둥 떠주시고 한 번 더 합니다. 1, 2, 3, 4에서 역시 하나 더 떠줍니다. 또 늘었어요. 또 쭉 뜨다가 저쪽에서 또 역으로 4번에서 늘려줄 겁니다. 4, 3, 2, 1. 여기서 하나 더 늘려줍니다. 상당히 넓어졌죠? 붙여주시고, 자, 이제 중요합니다. 이렇게 넓어졌어요. 잘못 떴나? 왜 이렇게 넓어졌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laughs> 이렇게 하고서 기둥 뜨셨죠? 기둥 뜨셨죠? 아까 4번에서 연속 늘렸습니다. 한 코 뜨시고, 두 코, 두 번, 세 코, 네 코 뜨세요.
네 코 뜨셨죠? 그럼 이렇게 가보세요. 가운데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곱게 당겨서 다음 코에 뜰 코가 요거잖아요. 안 뜹니다. 그 다음 코 또 안 뜹니다. 세 번째 코, 세 번째 코, 1, 2, 3, 세 번째에다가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이럴 때 좀 오므려 줘야 되겠죠? 여기를 이렇게 양옆 이렇게 오므려 줍니다. 저쪽에서도 역으로 5, 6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떠보시고 역으로 1, 2, 3, 4, 5, 5, 6 이렇게 되겠죠. 1, 2, 3, 4, 예. 이 5, 6번을 또 없애주는 거죠. 5, 6을 없애주는데 아예 집어들지도 않고 <clears throat> 세 번째 코로 갑니다. 잘 편물을 이렇게 잘 펴서 빼서 위로 좀 오므려서 줄을 이렇게 살짝만 당겨주세요. 너무 세게 당기면 안 됩니다. 보기가 흉해. 살짝만 당겨줍니다. 그리고 떠주세요. 4, 3, 2, 1 그리고 붙여줍니다. 기둥 떠놓고 이렇게 모양을 보세요. 앞뒤로 여기가 <clears throat> 푹 들어가면서 턱 튀어나왔습니다. 다시 이번에는 두 코를 건너뛰었었잖아요. 아까는. 이번에는 그 건너뛴 그 자리 바로 그 자리를 또 건너뜁니다. 한 코만. 기둥 떠주시고 떠주시고 이렇게 보시고 아까 오목하게 쑥 들어간 그 부분, 이 부분 쑥 들어간 이 부분이요. 여기를 건너뛰어서 떠줍니다. 여기서 또 한 코 줄였습니다. 자, 저쪽도 이 오목하게 들어간 이 부분 여기를 또 한 코 건너뜁니다. 됐습니다. 그리고 4, 3, 2, 1 뜨고 붙였습니다. 기둥 떠놓고 그리고 보세요. 요렇게 모양이 됩니다. 양옆이 튀어나오면서 이렇게 됐죠. 이번에는 지금부터는 한 바퀴는 그냥 뜨고 한 바퀴는 줄이고 또 한 바퀴 그냥 뜨고 한 바퀴 줄이고 하다 보면 이렇게 뾰족하게 됩니다. 줄일 때는 양옆에서 뜨지 않고 건너뛰는 방법입니다. 자, 한번 지금은 방금 전에 한 코 줄였기 때문에 그냥 뜨는 단입니다. 줄이지 않고 그냥 뜹니다. 똑같이 코수 잡아서 뜹니다. 돌려서 편물을 돌려가면서 기둥 세워주고 이런 모습이 잡혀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줄이는 단이죠. 역시 그 가운데 양 가장자리 여기를 잘 찾아야지 나중에 예뻐요. 이번에는 줄이는 단이라 그랬습니다.
세 코를 뜨고 이번에는 이렇게 보면 여기서 하나를 안 뜨고 건너뜁니다. 건너뛰었습니다. 다시 앞을 지나서 그 다음 코 안 뜨고 넘어갑니다. 와서 붙입니다. 이제 점점 좁아지면서 뜨기가 불편하죠. 힘들어집니다. 자, 이번 단에 줄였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그냥 한 바퀴 뜹니다. 갑자기 줄이면 귀 길이가 너무 짧아서 그냥 뜹니다. 좁지만 이 편물을 이렇게 뱅뱅 돌려가면서 좁으니까 자꾸 뒤에 실하고 찝힐 수도 있어요. 자, 이제 붙였습니다. 기둥 떠주시고 점점 모양이 잡혀가죠? 이렇게 잡혀갑니다. 모양이. 이번에는 이제 또 줄이는 단입니다. 자, 떠봅시다. 기둥 그 자리에 한 코, 두 코. 그 다음에 줄이고 싶은데 그 다음 줄 줄여야 되나, 그 다음 코에서 줄여야 되나 헷갈리죠? 그럼 될 수 있으면 뒤쪽으로 가까이 줄이세요. 앞에서 좀 덜 보이게 지금 줄였습니다. 건너뛰었어요. 앞을 지나서 안 빠졌네요. 앞을 지나서 여기서도 이 코를 건너뛰어야 되나 저 코를 건너뛰어야 되나 합니다. 그럴 땐 될 수 있으면 뒤쪽을 건너뛰세요. 앞에서 안 보이게 뜨고 붙여줍니다. 자, 이번에는 또 그냥 뜰 차례입니다. 그냥 또 한 바퀴 뜨겠습니다.
점점 좁아져 불편하네요. 10코 정도 나오네요. 붙여주고 그냥 한 바퀴 떴습니다. 이거는 자, 이번에 이제 또 한 번 줄여야 되겠죠? 좀 불편해도 또 줄여봅시다. 예쁜 귀를 얻기 위해서 <laughs> 기둥 떠주시고 첫 코 떠줍니다. 한 코만 떠주고 그 다음에 건너뛰면 되겠네요. 어디지요? 여기서 건너뛰어서 여기 건너뜁니다. 앞을 지나서 건너뜁니다. 자, 한 코만 더 뜨면 붙입니다. 자, 얼추 다 돼가죠? 다 돼가죠? 자, 한 바퀴 이번에 또 그냥 뜨는 단입니다. 그냥 뜨는 단 떴습니다. 그냥 뜨는 단 맞습니다. 붙여주시고 이젠 도저히 못 뜨겠다. <laughs> 좁아서 도저히 못 뜨겠다 하시죠? 그냥 뜨는 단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앞뒤로 돌려보면 요 모양이 나왔는데 어떡할까요? 한 번 더 뜰까요? 한 번 더 뜨죠. 그래야 뾰족하죠. 자, 기둥 그 자리에다가 한 번 더 기둥 만들고 그 다음 코에 떠야 되는데 뜨지 말고 건너봅시다. 자, 그 다음 코에 떠야 되는데 또 건너봅시다. 맨 끝엔 그렇다는 얘기죠. 그 다음 코에 떠야 되는데 건너봅시다.
그리고 붙여봅시다. 첫 코가 나왔으니까. 첫 코도 잘 안 떠지네. 자, 떴습니다. 그래서 붙여줍니다. 뾰족하게는 됐는데 위에 동그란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인가가 문제죠. 맞죠? 여기까지. 이 동그란 부분은 동그랗게 떠서 붙이는 방법도 생각을 했는데 더 불편해요. 이게 차라리 낫더라고요. 기둥 떠주시고 여기 구멍이 별로 없어요. 그죠? 우리 줄이고 줄이고 해서 3개 정도 있습니다. 거기에서 3개냐 2개냐 따지지 말고 그냥 여기에서 짧은뜨기를 할 수 있는 데까지 하세요. 3코 정도 나와요. 짧은뜨기 같은 구멍에다가 짧은뜨기 3개 합니다. 하셨어요? 힘들죠? 또 살짝 돌려요. 그러면 짧은뜨기 한 자리가 또 나와요. 거기에다 또 3개 정도 합니다. 3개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하셨죠? 그다음에 또 조금 돌리면 그 마지막 코쯤 되는데 다시 짧은뜨기 한 그 자리가 하나 나와요. 검은색 실로 하면 잘 안 보여서 굳이 한 게 바로 이 부분 때문에 제가 했는데 검은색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코가 잘 안 보이면 그냥 그 옆에 아무 곳에나 해야지 뭐 <laughs> 어떻게. 이렇게 해서 세 코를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다시 왔습니다. 첫 코를 찾아서 빼뜨기로 붙여주시고 위에가 이제 이렇게 벌어졌잖아요. 늘어나는 것처럼 이렇게 벌어졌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이 중심 부분을 이렇게 잡아서 이거를 그냥 붙여주세요. 짧은뜨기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짧게 해서 끊어주면 됩니다. 끊어주시고 실을 안쪽으로 감추면 됩니다. 그래서 이 모양이 되더라고요. 똑같은 걸 하나 더 떠야 되겠죠. 뒤에서는 이런 모양. 여기가 요 양옆이 울퉁불퉁하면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 줄이는 부분을 조금 신경 쓰시고 한 개 더 떠야지 되겠죠. 귀 똑같이 두 개.
검정색도 두 개 떴습니다. 뒤부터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일 거 하나, 둘, 세 개, 네 개쯤에 이렇게 이렇게 하고 뒤부터 하겠습니다. 이 실에 매듭을 지어서 모자 속이 아니라 이 귀 속으로 넣습니다. 살짝 귀 속으로 넣어주고 이 모자에서 한 땀을 뜨는데 모자에서 한 땀을 뜰 거거든요. 뭐 한 땀을 뜨든 두 땀을 뜨든 한두 땀을 또 잡습니다. 이렇게 한 번은 귀, 한 번은 모자, 이렇게요. 한 바퀴 돌아왔습니다. 귀를 잡아보세요. 이렇게 되었네요. 귀가 너무 앞으로 왔다 하면 뒤로 살짝 하면 됩니다. 저는 왜 그랬느냐 하면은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얘를 이걸 씌웠을 때 <laughs> 이렇게 생긴 쿠로미가 있답니다. 심술쟁이 같으죠. 그럴 때 얘를 씌웠을 때 이 귀가 뒤에 있으면 이렇게 되는데 앞에 있으면 이렇게 해서 심술을 부린다거나 달린다거나 하는 그런 거를 표시하고 싶어서 약간 앞쪽으로 달았습니다. 이렇게 세워서 다는 수도 있고 저는 약간 앞쪽으로 달아서 이런 모습, 땡깡 부리는 <laughs> 모습.